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료되어 건물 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하니 새로운 세입자를 얻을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그 건물에서 계속 가게를 운영하면 월세는 안 내도 되나요?
세를 내야 합니다. 임대차가 종료되더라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하는 것으로 간주되므로 임대인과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상의 권리 의무를 그대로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계속 가게를 비우지 않고 영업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하지만 설사 이러한 경우에도 임차인은 그 건물에서 계속 영업함으로써 실질적인 이득을 얻은 이상 월세는 지급해야 합니다.
임차 상가 건물의 반환 및 임차 보증금의 반환.
임대차가 종료되면 임대차 계약의 내용에 따라 임차인은 임차 상가 건물을 반환할 의무 등을 지게 되고 임대인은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를 지게 됩니다. 임대차가 종료되더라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하는 것으로 간주되므로 임대인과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상의 권리 의무를 그대로 가지게 됩니다.